사랑하는 대한애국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권 이 년 만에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해가지고 이 년 만에 경제도 망하고 안보도 망하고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수밖에, 대한민국이 살려면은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냥 비선무리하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의 이 경제를 살리고 안보를 살리고 대한민국 국민을 살리려면은 오늘 하루라도 일찍 문재인을 끌어내리는 것만이 대한민국을 살 수 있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거짓 선동 조작 음모, 이 기획에 의한 거짓 촛불을 통해서 죄 없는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고 대한민국을 찬탈했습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통진당 아로 세력들, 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종북 친북 주사파 세력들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끌고 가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잡아먹었습니다. 더더욱 한심한 것은 김무성과 유승민과 같은 배신자들이 대한민국을 잡아먹는 좌파들한테 나라를 그냥 넘겨버렸습니다. 이 배신자들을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박근혜 대통령 묻고 문재인만 좀 끌어내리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얘기했는 촛불혁명을 인정하게 되고, 촛불혁명을 인정하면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인정하게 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인정하게 되면 그들의 사회주의 체제, 그들의 공산주의 체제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역사를 바꾸고 부국강병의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를 바꾸고 지금까지 우리 우파들이 지켜왔던 대한민국의 역사를 좌파 좌익들의 역사로 바꾸더라도 우리는 한마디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냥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하지 못했던, 알지 못했던 저 새빨간 문재인을 중심으로 한 촛불혁명 세력, 붉은 세력들을 몰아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 들어와서 대구 경북은 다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한 중에서도 대구 경북은 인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산에서 모든 대구 경북 사람들이 차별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구 경북의 지도자라는 사람, 대구 경북의 지식인이라는 사람, 대구 경북의 정치인은, 정치인이라는 사람 말하지 않고 두더지 새끼들 같이 다 굴 속에 숨어있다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최소한도로 국가의 녹을 먹고 국민들의 지지에 의해서 국회의원 정도 됐으면은 나라가 좌파로 넘어가고 나라가 민중민주주의 공산화 단계로 가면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저항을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대구 경북은 그런 지역입니다. 굉장히 힘들게 발을 움직이지만은 한번 움직이면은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그런 힘이 있던 도시가 바로 대구 경북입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의 선배들이 지켜왔던 그 자존심, 대구 경북민들이 그렇게 원했던 보수의 성지로서의 자존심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완전히 날아가 버린 겁니다. 대구 경북의 시도민이 잘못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있다는 언론인들, 지식인들, 정치인들이 대구 경북을 다 팔아먹은 거예요. 대한민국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제가 어제 아래 고든 챙이라는 유명한 미국의 논설가하고 대담을 했어요. 그분도 대한민국이 사회주의로 넘어갈까봐 굉장히 우려스럽다.
그런데 어떻게 많은 대한민국의 우파 국민들은 저항을 하지 않느냐? 국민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대구 경북의 시도민이 잘못이 한 게 아니에요. 죄 없는 대통령이 칠백팔십오 일째 감옥에 갇히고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삼십삼 년의 형을 살고 있는데도 지식인들은 굴종을 했고 언론인들은 서지 않았고 정치인들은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제 대구 경북의 시도민들, 대한민국의 우파의 국민들이 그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아직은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고 아직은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다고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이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희망을 가집니다. 우리가 그래도 살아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집니다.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이 년 동안 이 더운 날씨에도 영하 삼십오 도의 추위에도 태극기를 한 번도 놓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이십 년 이상 좌파들의 성지로, 좌파들의 놀이터로 전락해버린 광화문 광장을 대한애국당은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 광장에서 대한민국의 진실을 얘기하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얘기하고 대한민국에 반하는 저 민중민주주의 좌파 독재 정권의 문재인을 몰아내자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을 몰아내지 않고 무슨 대안이 있습니까? 선거를 통해서 좌파 독재 정권들이 권력을 넘긴다고 보십니까? 삼권 분립을 다 무너뜨리고 경찰, 검찰, 국세청, 기무사 모든 권력기관을 다 지었습니다. 절대로 좌파들은 권력을 넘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설프게 자유한국당 같이 어설프게 싸우다가는 국민만 속고 마는 거예요. 싸우려면은 다부지게 싸워야 된단 말이야. 죽을 각오를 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지만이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낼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보수의 분열 세력이 아닙니다. 대한애국당은 분명히 내년 사월에 있을 이십일 대 총선에서 국민의 뜻을 받들 겁니다. 국민의 뜻은 좌파 독재 정권을 막아라! 좌파 연정을 막아라! 그래서 우파가 과반 이상을 얻어라! 이것이 국민의 명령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죄 없는 대통령이 탄핵돼서 불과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이 탄핵의 주범들은 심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고 그것도 묻고 그냥 가자 그러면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분명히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김성태, 권성동과 같은 탄핵 오적을 내치는 것이 보수 대통합의 전제 조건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 투표에 참여하지 않던 많은 애국 국민들이 문재인을 몰아내기 위해서 투표장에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대구 경북의 시도민 여러분, 우리의 자존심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대구 경북이 보수의 성지고 우리 우파의 성지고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이 태어난 고향, 박근혜 대통령이 태어난 고향이라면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대구 경북민들이 일어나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자! 대구 경북인들이여, 손에 손잡고 태극기를 들고 좌파 독재 정권 분쇄하자! 그들이 액책하고 있는 연방제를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지키고 미국과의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김정은을 몰아내고 다시 한 번 더 제이의 건국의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대구시도민 여러분, 두렵습니까? 조원진이가 목숨을 걸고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한 줌밖에 안 되는 저 껍데기밖에 없는 좌파들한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가지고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제가 감기가 많이 들어서 힘듭니다. 그래도 고향 와서 우리 시도민들 보니까 마음이 든든합니다. 침묵하는 것 또한 같은 범죄자입니다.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이 감옥에서 아무 말씀하지 않지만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은 황교안도 아니고 조원진도 아닙니다. 유일하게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만이 황교안과 조원진보다도 훨씬 문재인을 몰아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동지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저 껍데기밖에 안 되는 좌파를 몰아낼 수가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목숨을 걸고 우리의 아들, 딸과 우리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시도민들이여, 대한애국당은 절대로 분열하지 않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우리 시도민과 같이 우리 국민과 같이 좌파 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문재인을 끌어내리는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다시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자! 감사합니다.